떨어져 나가고 없어요. 요만큼이. 요만큼이 떨어져 나가고 없어요. 맨 끝에. 네, 저희 요렇게 지금 약산면에 있는 당목항이라는 항구에 도착했고요. 자, 발권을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게 제 저인데, 저는 무임이고요. 당일 생일인 사람에 한해서 무료로 승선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어미 고양이가 도와주질 않네요, 일부러. 자, 어때요? 끝내주죠. 좀 각도가 좀 나오려면 요렇게 찍으니까 상당히 멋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좀 잠깐 구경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진 좀 찍고 차에 들어왔고요. 차 안에서 바라본 풍경은 이렇습니다. 이게 가로줄은 이제 열선인 거고, 이렇게 해서 차가 지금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바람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고맙다 봉봉아. 잠깐 차에서 이렇게 기다렸다가 식사하러 가볼게요. 저희 시간이 돼가지고 식당에 들어와서 주문을 하고 중화요리입니다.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와이프가 앉아있고 저희 기다리고 있어요. 음식 나오면 맛있게 먹어볼게요. 저 이렇게 메뉴가 나왔고요. 여기도 메뉴판이 있었네요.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드셔보세요. 여기 기본 반찬이 훌륭합니다. 또 같이 먹어볼게요. 네, 이제 식사를 하고 저희 한 바퀴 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바닷가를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방파제 말고요. 또 다른 느낌의 바닷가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현지인 분께서 설명을 잘 해주셔갖고 뭐 영상으로 찍지는 않았지만 영상 잘 해주셔서 그 설명 잘 듣고 이렇게 발걸음을 옮길 수 있었습니다. 가볼게요.
네, 여기는 생일도 금곡 마을에 있는 금곡 해변이거든요. 이렇게 아까는 방파제였다면 지금은 백사장이 있는 해변에 왔습니다. 여기가 그 현지인분 설명에 의하면은 한여름에는 이 모래가 너무 뜨거워서 맨발로 밟을 수가 없대요. 그 정도로 뜨거워진다고 합니다. 와이프도 사진 찍고 있고. 잠깐 이렇게 구경하다가 여기 이제 한겨울인데도 따뜻하네요. 여기는 바람은 좀 붑니다. 물론 따뜻해서 조금 햇살 받으면서 구경하다가 다음 스팟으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자, 또 여기까지 왔으면 2층에 또 안 찍어볼 수가 없겠죠. <clears throat> 자, 2층에서 한번 또 영상을 담아봅니다. 자, 2층에 와서 바라본 봉고와 바다입니다. 자, 너무 멋있죠? 자, 좋습니다. 위에서 좀 즐기다가 내려가서 이동해 볼게요. 여기는 생일도에 있는 금곡 해변입니다. 자, 저희 지금 저기 차를 세웠는데요. 여기 화장실, 샤워실 있고, 이제 아까 금곡 해변에 이제 제일 좌측이죠. 그러니까 아까 우측에 있었고, 좌측에 오면은 이렇게 야자수 심어놓은 공간인데, 여기서 차박을 하면은 아주 끝내주겠네요. 화장실도 딱 있으니까. 자, 여기서 캠핑하라고 여기 보면은 쓰레기 모아두는 곳도 돼 있습니다. 차박하고 뭐 서핑하고 이러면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금곡 해수욕장. 자, 여기 보면은 금곡 해수욕장 이용 안내, 이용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9시에서 오후 6시까지만 이용을 하면 되겠네요, 해수욕장을. 자, 원래 이 앞은 그 동백나무 군락지라고 동백나무를 쭉 심어 놨는데, 지금 겨울이면 원래 많이 펴 있지 않나? 좀 근데 지금 잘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희가 원래 여기를 보고 나서 그 학수암 쪽으로 해서 이제 올라가려고 했거든요. 올라가면은 뭐 생일도 전망대도 있고 좋다고 해서 현지인분께서 알려주셔서 가려고 했는데, 거기가 지금 너무 빙판이 너무 심해가지고 좀 위험할 것 같아요. 그 공도가 아니고 그 임도거든요. 거기가 좀 위험할 것 같아서 그쪽 여행은 다음으로 미루고, 동백나무 몇 개 보이죠? 중간중간 미루고, 동백들이 펴있긴 펴있네요. 조금은. 자, 미루고 다시 원래 왔던 길로 해서 이제 배를 타고 다시 나가도록 할게요. 구경 좀 더 하다가 트레킹 코스가 쫙 돼 있어서 저기 리조트 있는 쪽까지 쭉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까지는 안 갈 거고, 일단 여기까지 쭉 둘러보고 다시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곡 해수욕장입니다. 너무 멋있죠?
정말 다음에 오면 정말 좋은 차박지가 될 것 같아요. 네, 멋있습니다. 굉장히. 네, 여기는 이제 금곡해수욕장 화장실이랑 샤워실 있는 곳인데, 샤워실은 문이 잠겨 있고요. 동절기라. 화장실은 열려져 있는데 뭐 시설 뭐 준수한 편이에요. 저 소변기 3개 있고 대변기도 있고. 여기 2층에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좀 떨어지는 물벼락을 피해서 한번 가볼게요. 갈 수가 있나 모르겠다. 자, 물벼락을 피해서 최대한 끝으로 이렇게 지나가면, 자, 물벼락을 피해서 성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 보면 눈이 아직 쌓여 있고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곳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이제 해양경찰서랑 관리실이 있고요. 해상안전센터, 이게 출장 나오는 식인 거죠. 완도 해양경찰서가 여기인 건 아니고. 자, 이렇게 빨래를 말릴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서 바라보는 것도 장난이 아니네요, 경치가. 근데 확실히 위에 오니까 그 바람을 막아주는 게 적어가지고 1층보다 좀 더 쌀쌀하네요, 위에 올라오면. 자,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를 세웠고요. 이번에는 요 위에 올라가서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아까는 아침이어서 안 내려봤는데 이번에 한번 위에서 구경해 볼게요. 네, 아침에 같이 들어왔던 활어차 또 같이 나가네요, 공교롭게. 자, 이 생일도를 뒤로 하고 저희는 다시 닥목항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좀 높은 편이네요. 돌아갈게요.
자, 일단 제일 위층에서 지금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너무 추워서 도저히 오래 있을 수가 없고, 여기 3층인데 일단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차는 1층에 있고 여기는 3층이고 이제 2층으로 한번 가보는 겁니다. 자, 2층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2층은 어떻게 생겼나? 자, 여객정원 159명. 자, 당연하게도 텅텅 비었습니다. 근데 되게 따뜻하긴 하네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생일도 들어올 때는 4126 우측 뒤에서, 나갈 때는 4126 왼쪽 뒤에서 이렇게 나가고 있네요. 대성화로씨 아주 인연이네요. 올 때 갈 때 다 같이 타다니. 자, 여기 보면서 2층에 좀 더 있으려고 했는데 2층에 사람이 한 분 계셔가지고, 아까 그 영상에 누워 계시던 분 계셔서 그냥 방해될까봐 다시 차로 왔어요. 그래서 불이 왜 이렇게 깜빡거리노? 불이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네요. 신기하게. 왜 그런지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